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컴퍼니케이 되겠습니다. 컴퍼니케이. 자, 바로 한번 분석 들어가 볼게요. 자, 컴퍼니케이 오늘 어마어마한 시세 줬는데 한번 보시자면 고가권 무려 이십팔 퍼센트까지 거의 상한가 근접하게 간 다음에 종가 밑으로 쭉 빠진 상태인데, 자, 어떻습니까? 기본적으로 제가 이때부터 계속해서 말씀드린 이유가 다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와서 매물대 만들어주고 나서 밑으로 쭉 죽고 있었죠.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세력이 빠져나갔습니까? 절대 세력이 빠져나가는 흔적이 보이지 않는다. 즉, 이러한 구간들은 다 매집 구간, 매집봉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러한 것들은 그리고 개인이 만들 수가 절대 없다는 거죠. 개인이 절대 만들 수 없고 세력의 의도를 가지고 돈을 써가지고 물량을 매집했기 때문에 자, 반드시 다시 한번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십이월 때부터 계속해서 지금 올라가지고 있고 재료 자체도 너무 좋잖아요. 어, 재료. 어, 펄도 너무나 좋고 지금 상승 올라가 준 다음부터 계속해서 고가권 시, 계속 시가 띄운 다음부터 밀어 올리고 시가 띄운 다음부터 밀어 올리고, 자, 지금도, 지금도 매집 구간이에요. 큰 틀에서 본다면 제가 이러한 구간들 말씀 한번 자세하게 드려볼 수 있도록 하고, 자, 재료, 재료 알아본 다음에 수급까지 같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 테니까 그 전에 먼저 여러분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어, 돈 드는 거 아니잖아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자, 눌러주시고 들어야 조금 더 어, 영상에 말하는 내용들이 와 닿습니다. 물론 이렇게 말씀드려도 무시할 분은 무시하시겠지만, 어, 글쎄요. 제가, 제가 여러 군데에서 지금 유료 강의도 하고, 어, 뭐 세미나도 진행하고 하는데, 자, 그런 데서 적극적으로 눌러주시면서 막 여러 가지 물어보고 하시는 분들이랑 그냥 팔짱 끼면서 네가 무슨 말 하나 내가 지켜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랑은요, 믿기지 않겠지만 수익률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그죠? 결국은 한 끗 차이거든요. 결국은 한 끗 차이. 매매 자체도 오르거나 내리거나 이 두 가지 하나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럼 이런, 이런 경우에서 오르는 확률을 하나라도 가져가기 위해서는 제가 말하는 것들, 이런 근거들을 전부 다 가져가시라 이거죠. 그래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고 들으신다면 조금 더 하나라도 더 가져가실 거라고 저는 확신하니까 꼭 누르고 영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컴퍼니케이 먼저 재료 보셔야죠. 우리가 이미 다 알고 계시겠지만, 자, 컴퍼니케이 on-device 에이아이 겨냥 업스테이지 플러스 엘지가 세계 최대 엠오유를 체결했다는 소식 때문에 지금 또 올라간 거죠. 엠오유. 자, 의미가 있죠? 어, 그동안 이제 기술 협력 개발을 한다, 투자를 했다, 뭐 지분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잖아요. 업스테이지가 자체 개발한 솔라 같은 경우도 지금 에스엘엠인데 글로벌 오픈 엘엘엠에서 일 위를 차지했어요. 이미 시장에 알려진 뉴스기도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업스테이지의 지분을 누가 가지고 있다? 컴퍼니 K가 가지고 있다. 지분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파워는 막강하겠죠? 자, 지금 현재 지분 관련된 이슈로 지분을 가지고 있어서 어마어마, 어마어마하게 역대급 신고가를 계속 갱신해준 종목이 있잖아요, 여러분. 뭐죠? 그죠? 다 아실 거예요. 신성 델타테크 보세요. 신성 델타테크. 저점에서 지금 물량 싹 다 매집한 다음부터 이제 초전도체 퀀텀 연구소의 지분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렇게 결국은 십만 원까지 미친 듯한 상승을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우리 컴퍼니케이 아직 시작도 안 했어요. 아직 시작도 안 했고 지금 바닥권에서 계속해서 엠오유, 엠오유 맺고 이런 뉴스 터져줬기 때문에 다 그 다음 뉴스 엠오유가 계속 되게 되면 추가적으로 계약, 어, 계약도 이루어지게 되고 계약이 이제 컨소시엄 같이 연결되면서 나중에 길게 되면 인수까지도 같이 연결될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러한 곳까지 뉴스의 흐름들 우리가 지켜보시면서 수급 차트 같이 보셔야겠는데요. 보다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앞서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구체적으로 분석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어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참 빠름을 다시 한번 느끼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번 달 매매 어떠신가요? 굉장히 들쑥날쑥하죠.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움직임에 따라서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만 눈덩이처럼 커지는 그런 빠른 테마 순환 매장입니다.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매매하기가 좋느냐? 자, 또 그건 아니죠. 이미 다 오를 만큼 올라가지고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오르기만 계속하다 보니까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됩니다. 만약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하락장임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잘 거두시면서 자신만의 매매 기준이 확고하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잘 하시면 되겠고요. 하지만 여전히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떤 종목이건 내가 사면 귀신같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간다 라고 하는 분들, 작년에 에코프로 그리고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 놓치고 싶지 않다라고 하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지난달 추천드렸던 십이월 일월달 추천주 초급등 수익 어떻습니까? 결국은 하락장 속에서도 한 달 만에 팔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보여줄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그죠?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종목에 대한 내용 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전부 다 살아있습니다. 자, 세력 물량 지금 십이 매집 중이거든요. 게다가 기관 수급도 지금 동시에 확인되고 있어요. 자, 기관 수급이 정말 중요한 거 잘 알고 계실 텐데 특히나 세력 테마주에서 기관 수급이 같이 추가적으로 연속 수급이 붙게 되면 더욱더 어마어마한 시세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더군다나 십이월 초부터 연속해서 계속해서 매집 신호 포착되고 있고요. 재료 일정에 따라서 지금 현재 바닥권 다지기 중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승 재료 그리고 일정만 최소 무려 네 개 이상 재료 사물 뉴스 일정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와 함께 총선 관련 호재도 같이 엮여 있거든요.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을 보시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미친 듯이 폭발적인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그전에는 이런 구간에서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전혀 매집하지 않는다는 것은 아니다. 즉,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거죠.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어떻습니까?
밑에서 물량 다 모으고 십이 물량 실탄 전부 다 확보된 다음부터 재료 폭발, 그리고 나서 시세 어마어마한 분출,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 삼십 배가 넘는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 구간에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 다음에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하지만 역시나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이죠. 리튬 포스도 마찬가지 칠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초급등을 보여줬지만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는 그런 매집 흔적이 소리 소문 없이 거래량이 거의 터지지 않으면서 나왔기 때문에 잘 알아채기가 힘들다는 거죠. 하지만 시세가 분출된다고 하면 미친 듯한 폭발적인 시세 분출될 수 있다는 거. 자, 이 종목에 대해서 조금 자세하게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 대략 천 퍼센트, 천이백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 백억에서 이백억 사이, 그리고 자본 총계 천오백억가량 됩니다. 자, 십이월 바닥권 매집 시그널 전부 다 포착해 놨고요. 그리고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그때그때 일정 진행 단계에 따라서 계속해서 특징주 내면서 날아갈 수가 있어요. 자, 정책 및 업종 실적 호재 같이 붙어 있고요. 총선 관련 호재도 붙어 있기 때문에 뉴스 발표 이후엔 투기성 세력도 같이 붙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올해 상반기 어, 드디어 이 종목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최근 이런 하락장 속에서 바닥을 잡고 다시 올해 반등장 줄 것이라 예상하고 있지만 움직임이 정말 쉽지 않죠. 자, 이런 장 속에서는 주도 테마, 주도주, 수급주로 돈이 전부 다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이런 수급의 최소한의 움직임 전부 다 일월 달에 다 확인됐고요. 이월에서 삼월 못해도 최소 두 배 이상, 두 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돼 있고, 정치, 총선, 그리고 업종 호황, 그리고 기관 수급까지 전부 다 확정되어 있습니다. 정치 테마, 정부 정책 관련 업종 호황까지 추가적으로 연결되어 있으면서 무엇보다도 기관 수급이 정말 확실하다는 거죠. 제가 이러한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꼭 받아가셔가지고 올해 상반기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전부 싹 다 바꾸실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실 방법 정말 쉽습니다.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어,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무료로 보내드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부담 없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 일정이라고 문자 적으셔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들께서는 이런 말씀하실 거예요. 야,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요, 주식을 업으로서 하고 있고 채널 성장을 또 목적으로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 이 종목 받아가신 다음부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서 채널 성장 지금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돈 많이 버시면 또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 상태로 다시 한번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제가 채널이 크면 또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자, 이 종목으로 상반기 들쑥날쑥 어려운 장 속에서 푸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먼저 수급을 보지 않을 수가 없죠. 수급 어떻습니까? 오늘 미친 듯이 끌어올린 수급은 기본적으로 개인 창구, 개인 창구를 이용했다. 이게 개인이 아니에요. 어, 일반 개인이 아닙니다. 절대로 바닥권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을 쏠 수 있는 사람은 세력밖에 없습니다. 어, 세력이라 보시면 되고, 지금 개인 창구 통해서 지금 금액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우리가 추가적으로 상승 분명히 왔다 갔다 하면서 매물대 소화 작업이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 보고 있고요. 자, 외인 쪽에서, 외인 쪽에서 일단 물량을 정리했어요. 그럼 다시 한번 외인이 물량 받고 개인 쪽에서 팔아먹는, 그러면 차트 모양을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런 차트 모양 지금 어떻습니까? 자, 기본적으로 한번 올라와주고 N자형 파동. 자, 시작 다음부터 밑으로 쭉 받고, 자, 이러한 헤드 앤 숄더, 헤드 앤 숄더 모양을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죠. 더군다나 지금 구름대 위쪽까지 지금 종가를 올려놨거든요. 그래서 이 구름대 위쪽 종가 물량 어떻게 소화하는지 굉장히 중요한 관건이 될 것이고, 저점은 지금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조금 더 큰 틀에서 보시자면 어떻습니까? 지금 물량 나간 흔적이 안 보인다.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매집하고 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보이실 거예요. 바닥권에서 이렇게 어마어마한 거래대금을 쏟아 넣으면서 지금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제 에이아이 관련 테마는 올해 상반기 주도 테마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반도체 섹터가 바짝 올라왔죠. 어, 전반적으로 지금 눌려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럴 때가 정말 좋은 매수 찬스인데 이럴 때 또 안 보시죠. 어, 이럴 때 또 안 보시고 또 추격 매수하시고 좀 안타깝습니다. 자, 이럴 때 저희 구독자님들만큼은 자, 철저하게 잘 눌릴 때 잘 가져가셔가지고 컴퍼니케이 이제 시작이거든요. 지금 자세하게 보시면 이 점선 보이시죠? 이게 이 년선이에요. 이 년선. 이 년선조차도 종가선으로 지금 잘 지켜주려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너무나 좋은 찬스, 좋은 매수 구간 이 밑으로는 좋다고 말씀드렸고, 결국은 이렇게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수익 가져가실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구간들 전부 다 말씀 다 드리고 있잖아요. 추가적인 매수 구간들, 그리고 세력의 평단가 요쯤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모아가시라라고 말씀드리고, 자, 추가적 목표가 일 차 목표가를 한번 왔습니다. 그 다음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다시 한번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 제가 전부 컴퍼니케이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쪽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혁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